눈에 갖다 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쌀잘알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쌀잘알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도 작년 쌀값 상승에 대해서, 작년에 쌀값이 많이 올랐죠. 한 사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 여기 촬영 장소는 백 명 돌파 기념으로 촬영했다가 바로 그냥 여기서 찍게 됐어요. 원래 촬영하던 장소는 뭐 하는 곳이죠?
검사실이.
그렇죠, 검사실이죠.
네.
나중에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 거기에서 이제 단백질 검사, 뭐 품위 검사 그런 것을 하는 곳인데, 오늘은 여기 이제 새롭게 사무실 안에서 찍게 됐습니다. 쌀값이 이천십팔 년도에 삼, 사십 퍼센트씩 상승을 했는데 갑자기 너무 많이 올랐죠. 너무 많이 올랐는데 원인이 뭘까요?
재고 부족이 아닐까요?
근본적인 원인은 재고 부족. 재고가 왜 부족할까요?
보통 소비자들이 알기에 북한에 원조를 줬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일을 할 때 이렇게 손님이 오신 적이 있었는데 쌀값이 왜 이렇게 비싸냐고 하니까 재고 뭐 이런 걸 다 말씀드렸더니 그거 다 북한에 퍼져서 그런 거라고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열에 진짜 여덟, 아홉 분은 다 북한에 줘서 쌀값이 오른 거 아니냐, 그래서 재고가 부족한 거 아니냐.
네.
왜냐면은 그전까지 매년 우리나라 쌀이 남아서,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농민들이 시위도 하고 쌀값은 계속 떨어지고 매년 재고가 남았는데 작년에 유독 재고가 부족해서 갑자기 쌀값이 확 올랐어요. 쌀값이 확 올랐는데 아무도 그 재고 부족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 말해주는 사람이 없죠. 그러니까 보통들 쉽게 생각할 때는 재고가 부족한 이유가 북한에 보내줘서 부족한 거 아니냐 말씀들 하시는데 그건 말이 안 되죠.
네.
예, 왜, 그렇죠.
터무니없는 소리죠. 네.
왜냐하면 그 많은 양의 쌀을 북한으로 올려 보냈을 때 몰래 보내기가 쉽지가 않죠. 보는 눈도 많고 작업하려면 작업자도 많이 필요하니까 몰래 북한에 퍼주는 게 어렵죠. 일단 말이 안 되고, 그렇다면 왜 재고가 부족할까? 재고가 부족하려면은 공급이 줄던가 수요가 늘어나야 재고가 부족한 건데 공급이 그렇게 줄지도 않았어요. 뭐 농지가 준다고 해도 어차피 평년 수준과 크게 다르지가 않았어요. 이천십팔 년도에 벼 수확량이 크게 다르지가 않았고, 그렇다고 흉년도 아니었고 수요량은 계속 줄고 있죠.
네, 맞아요.
식량 자급률이 크게 변화가 없었는데 갑자기 재고가 확 사라졌죠. 왜 사라졌을까?
이천십 년대 혼합을 시행하면서 국내 쌀 가격이 계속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재고가 남았던 이유는 뭘까요?
수입쌀이 그 부분을 다 채워줬기 때문이겠죠? 네.
그렇죠. 수입쌀이 그 부분을 채웠기 때문에 국내 쌀이 남은 것이죠.
네.
그런데 가격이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안 팔리는 이유는 혼합을 허용하게 하면서 쌀의 가치가 경계가 없어진 거죠. 왜냐면은 좋은 쌀이라고 표시되는데 품종은 혼합, 그리고 막상 먹어보니 맛이 없고 가격은 비싸고 안 팔리고 가격은 떨어지고, 그렇게 점차 가격이 떨어지는데 가격 경쟁을 하다 보니 이제 품질은 계속 떨어지고 또 혼합쌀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면서 경쟁력이 없어진 거죠. 우리 쌀의 경쟁력이. 저 같아도 국내 쌀이랑 수입 쌀이랑 맛이 비슷하다면 훨씬 저렴한 수입 쌀을 먹겠죠. 그래서 이제 이 가치가 떨어지면서 연간 쌀 소비량이 점점 줄고 있지만은 그것보다는 아무래도 혼합 때문에 쌀 가격이 점차 하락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말씀하신 대로면 혼합이 되게 안 좋다는 거잖아요.
원인 제공을 하는 거죠.
네, 저희 부모님도 농사를 짓고 계시거든요. 근데 직거래를 하세요.
아, 예.
네, 저희가 정미소 시설을 갖추고 있지 않아서 정미소에서 맡겨서 도정을 해서 그걸 판매하는데, 부모님이 그 정미소에 쌀을 줄 때는 한 품종을 드려요. 그런데 포장해서 나오면 혼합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아.
저희 부모님은 딱 한 품종이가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게 혼합이 표시된 것도 있기 때문에,
표시만 혼합이고 안에는 단일 품종이 들어있는 경우도 꽤 많죠.
네, 그, 네, 단일 품종에 그 해 수확한 쌀이 들어가기 때문에 혼합을 완전히 다 안 좋다고는 또 말 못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근데 혼합이라는 것 자체가 불분명하니까 원인 제공을 했던 것 뿐이지 무조건 전부가 나쁘다 이런 의미는 아니고, 예.
예, 예, 예.
내가 직접 농사지은 재배한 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농민들이 직접 판매할 경우에 품질 표시 사항을 아예 안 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런 경우는 위반이 아니에요. 그래서 혼합도 혼합 표시가 되어 있지만은 분명하게 믿을 수 있는 근거가 있으면 문제는 없죠. 결론적으로 혼합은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니고 나쁜 쌀을 생산할 수 있게끔 원인을 제공한 거죠. 예. 그렇다면 이제 그동안 둔갑된 부분, 그 부분은 그동안 어떻게 소진되어 왔을까?
네. 식당이나 뭐 이런 데로 가지 않았을까요? 마트나.
그렇죠. 마트에서 판매하게 되면 금방 걸리죠.
네.
옆 동네 큰 마트에서도 혼합으로 표시를 해서 수입쌀을 국내산으로 둔갑하다가 걸리는 업체도 있고, 그렇게 하는 것보다 식당이나 가공용으로 사용하게 되면 중간에 이제 알 수가 없으니까.
음. 네, 식당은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런 대로 좀 유통이 됐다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쌀을 재배하고 있으니까 알잖아요, 맛을.
네.
네, 여러 식당을 다녀보면 <laughs> 진짜 아 이건 아닌데 막 이런 식으로 느낄 정도로 쌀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래요. 그렇죠. 근데 메뉴판에는 국내산 써있고, 어떤 식당에는 이제 쌀을 앞에 두고 밥을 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쌀 포대를 딱 보면은 혼합이에요.
네. 국내산. 예. 예, 예, 맞아요.
그, 예, 그런 식당은 다 혼합. 근데 이, 이것을 중간 도매업자나 식당들도 그런 요청을 해요. 혼합을, 저렴한 쌀을 구입하겠다. 무조건 싼 것. 그곳에 무엇을 넣었는지는 우리는 알 필요 없고, 왜 모르면은 그만이니까.
예.
단지 혼합이어도 둔갑을 했던 안 했던 모르지만 국내산만 쓰여 있으면 되니까 그런 것을 돌려서 요구하는 업체도 몇 번 있었어요. 몇 번 있었는데, 예.
음.
쌀을 한 번 사면 한 가마가 팔십 킬로그램인데 팔십 킬로그램를 구매해서 식당에서 밥 공기가 잘 뽑으면 한 천 그릇도 나와요. 천 그릇도 나오는데 이제 몇 가마씩 사겠죠. 그런 쌀 가격이 아까워서 말도 안 되는 가격의 쌀을 찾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가공, 쌀로 이제 가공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떡이나 뭐 그런 것에도 원산지 표기는 국내산으로 하지만 혼합으로 들어오면 정체는 모르지만 떡에도 국내산 우리 쌀로 만든 떡 뭐 이렇게 판매할 수 있으니까요. 마찬가지로 혼합을 요구하는 가공업자도 있었어요. 자기네가 이제 대량으로 떡을 생산해내는데 쌀을 이제 구해줄 수 있냐. 저희는 그런 것을 하지 않으니까요. 뭐 안 된다고 말을 했지만 그런 업체도 더러 있었습니다. 왜냐면은 그렇게 해서 소진이 되면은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 자꾸 왜냐하면 <laughs> 중간 과정은 두 업자들만 아니까 내부 고발이 없다면 쉽게 밝혀낼 수가 없는 문제인 거죠. 둔갑하는 그런 악덕 업자도 위험 부담이 좀 덜하죠. 판매장에서 판매하는 것보다는 그렇게 뭐 가공용이나 식당으로 소진을 해버리는 게. 결론적으로 이제 메뉴판에나 이제 포장지에는 국내산만 쓰면 그만이니까 그런 쌀을 요구를 가끔 합니다. 예. 세 가지로 나누면 수입쌀, 지방쌀, 경기미 이렇게 가격 차이가 있는데, 그 가격 차이가 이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한 만 원 이상씩 차이가 났죠, 원래는. 근데 그 차이가 점점 없어지기 시작해요. 이제 쌀 가격이 점점 하락하면서 지방쌀, 경기미, 수입쌀, 쌀 가격의 격차가 점점 점점 없어지기 시작하죠. 그런데 이제 이 쌀 가격이 격차가 사라지면서 악덕업주들이 둔갑시켜서 몰래 팔아도 이윤이 없으니까 점차 사라지게 된 거죠. 운반비도 안 나오고 인건비도 안 나오고 작업비도 안 나올 테니까 굳이 둔갑을 시켜서. 그래서 저희가 판단했을 때는 그런 악덕업주 둔갑된 물량이 사라지니까 이 순수 물량만 판매하다 보니 작년 이천십팔 년도 여름에 경기미가 재고가 부족한 현상이 벌어지게 됐죠.
예, 맞아요. 제가 여름에 그 방학 때 잠깐 여기서 일을 했었는데 알바식으로 했었어요. 예.
아, 그렇죠. 예.
그 기간 동안 도매업자들이 쌀을 살 수 있냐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종종 있더라고요.
음. 그렇죠.
예.
문의가 엄청 많았죠. 경기미를 찾는 사람들이 유독 많았던 것 같아요, 작년 여름에. 근데 이제 경기미는 거의 다 이제 소진이 됐고, 여름 시점에, 여름 넘어가면서, 그 다음에 이제 지방쌀도 재고가 부족하고, 결론적으로는 이제 국내 쌀이 재고 부족이 된 거죠.
예.
물론 가격 차이가 별로 없으니까 좋은 쌀부터 사라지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업자들은 다 알죠. 단일 품종이 좋은 걸 알고, 또 이제 경기미가 더 비싸게 팔리는 것도 알고, 그래서 먼저 재고가 떨어진 것도 사실인데, 매년 수준보다는 많은 업체들이 빠르게 재고가 소진되면서 전체적으로 재고가 부족하게 된 거죠. 정황상 우리가 봤을 때는 재고가 원래부터 없었던 것 아니냐. 그리고 그동안 둔갑된 부분이 이제 둔갑할 필요가 없으니까, 둔갑해도 이윤이 남지 않으니까 필요가 없어서 둔갑이 사라지면서 순수 물량만 팔다 보니 결국 재고가 부족한 것 아니냐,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예. 결국엔 그 혼합이 문제네요.
원인 제공은 혼합이죠.
혼합.
쌀값이 상승하게 되면서 수입쌀, 지방쌀, 경기미 이 쌀들 간의 가격 차이가 다시 벌어지게 됐는데, 그렇다면 둔갑하는 업자들이 생길 수도 있죠. 이럴 때 소비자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일 품종을 보시고 사시면 됩니다.
그렇죠.
예.
왜냐면 단일 품종은 단속을 많이 해요. 시료를 채취해서 단일 품종이 맞는지 단속도 많이 하고, 품종별로 생산지도 조금씩 유추가 가능하죠. 자, 그래서 이제 둔갑 하는 사람도 단일 품종으로 표시를 안 해요. 굳이 그렇게 해서 위험을 감수할 필요 없이 혼합으로 표시를 해서 판매를 하면 편하니까 그렇게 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좋은 쌀을 고르시려면 단일 품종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래도 혼합이 좀 더 싸니까 그쪽으로 시선이 가지 않을까요?
그렇죠. 아까 말씀을 하셨다시피 혼합인데 불구하고 이제 단일 품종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리고 먹어보면 맛있는 브랜드도 있고 그런 상품이 있는데, 제일 정확한 건 본인의 입맛이에요. 밥을 드실 때 집중해서 드시면 차이가 있고 단맛이 살짝 느껴지면서 좋은 쌀이 있는데 신경 써서 드시면은 그 맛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예, 맞아요.
예.
안 좋은 쌀은 그냥 바로 넣, 넣으면 알 수 있어요.
그렇죠.
푸석푸석하고 단맛도 없고 정말 맛이 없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제일 정확한 건 단일 품종이죠. 지금까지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저희가 혼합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혼합 이야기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작년 쌀값 상승 원인이 혼합이에요.
네.
혼합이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쳤나. <laughs> 다시 정리를 하자면 혼합 때문에 가치는 불분명해져서 쌀값은 점점 하락했고, 쌀값이 점점 하락하니까 경기미, 지방쌀, 수입쌀 간의 가격 차이가 사라지면서 둔갑업자들이 사라지고, 그래서 순수 물량만 판매되다 보니 재고가 부족하게 된 거죠.
그래서 쌀값이 갑자기 확 오르게 된 거고, 수요량이나 공급량이 크게 변화가 없었는데 재고가 확 사라진 이유가 없어요. 작년 재고가 부족했던 이유를 굳이 찾자면 혼합밖에 없다는 것이죠. 소비자분들은 불만이 많으시죠. 쌀 가격은 올라서 농민들은 좋은데 갑자기 확 오르니까 상당한 부담감을 느끼시죠. 그래서 뭐 지금 현재 쌀 판매량이 줄었다는 얘기도 많이 돌고, 농민들이 쌀값을 많이 받아서 좋다 하는 분들도 계시는 반면에 어떤 분들은 오셔서 직불금 받았는데 무슨 상관이냐. 농민들은 좋아요. 지금 쌀값이 오른 것보다는 예전에 비해 이제 가격이 회복을 한 거죠.
네. 지금 느끼실 때는 다 올랐다고 느끼겠지만 전에 가격을 생각하면 돌아왔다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떤 분들은 이것보다 더 올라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신 분들도 계시는데, 맞아요.
네, 맞아요.
많이 더 올라야 맞지만은 이런 식으로 오르면 안 되죠. 갑자기 확 오르면 판매하는 업자도 상당히 부담감을 느끼고, 농민들도 비싸니까 안 팔리면 나중에 다시 쌀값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 농업 쪽, 쌀 쪽에 좀 많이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저희가 이쪽 업계에서 봤을 때 정황상 그렇게 보여질 수밖에 없죠. 왜냐면 다른 이유가 없어요. 이유를 굳이 찾자면 혼합.
북한에 퍼준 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예, 터무니없는 소리죠.
네.
예. 뉴스에서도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는 말이 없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혼란스러운 거죠. 뚜렷한 이유가 없으니까 쌀값이 왜 상승했는지 궁금해하기도 하고 논란이 되기도 하고, 굳이 이제 이유를 찾자면 혼합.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혼합에, 아, 혼합이 아니라 오늘 이제 이천십팔 년도 쌀값 상승의 원인에 대해서 저희만의 생각을 이야기해봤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도 여전 다시 할게요. 오늘, 오늘 <laughs> 오늘도 뭐 전과 같이 많이 유익한 시간이 된 것 같고요. 주제가 약간 어떻게 보면 민감할 수도 있- 있어서 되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좀 조심스러운 이야기이기 때문에 현재 시행하고 있는 그런 것에 대한 문제를 제기한 것과 다름이 없어서 조심스럽지만은 소비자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예. 많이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라서, 예, 이런 식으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쌀잘알 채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쌀잘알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laughs>